네, 재영솔루텍 오늘은 좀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 자, 금요일입니다. 어, 뭐 어제까지 계속해서 재영솔루텍은 좀, 어, 좀 조정, 기간 조정을 좀 거쳤습니다. 그렇게 큰 폭의 변동 없이 이렇게 좀, 네, 사천구백 원 근처에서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좀, 어, 옆으로 이렇게 횡보를 좀 하다가, 음, 갑자기 좀 이렇게 강한 그런 장대 양봉이 나와줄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일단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네, 재영솔루텍 꽉 붙잡고 계시고요. 음, 그리고 또, 어, 혹시라도 요런 좀 조정, 조정 구간이 나온다 하더라도 전혀 휘둘리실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요, 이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씨이에스를 통해서 휴머노이드 관련된 내용들, 여러 내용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네, 휴머노이드 기대감이 더 이렇게 커지고 있는 거죠. 자, 뭐 재영솔루텍 직접 참여하지는 않았어도 재영솔루텍의 중요한 내용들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관련된 내용들을 우리가 좀 하나씩 살펴보면요. 자, 일단 이 삼성전기, 삼성전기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자, 핸드용, 핸드 구동용 액추에이터 분야에도 주목을 하고 있다. 최근 모터 업체 알파 인더스트리즈에 투자한 것을 비롯해 액추에이터 시장 진출도 검토 중이다. 그리고 글로벌 휴머노이드 기업들과 부품 공급에 대해 논의 중이다. 뭐 글로벌 휴머노이드 기업, 뭐 테슬라일 수도 있고요. 피규어 에이아이 같은, 네, 그런 회사들일 수도 있겠죠. 그죠? 자, 지금 현재 삼성은요, 어, 자신들의 휴머노이드도 개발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역시나 자신들의 이런 부품들, 네, 부품 산업에까지 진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삼성전기가 최근에 이 알파 인더스트리즈에 투자를 했죠. 자, 요게 굉장히 좀 주목해서 봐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모터가요, 어, 휴머노이드에 들어가려면 굉장히 좀 초정밀, 그리고 초소형 요런 모터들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초경량, 네, 가벼워야 되죠. 그죠? 그런데 요 알파 인더스트리즈가 요런 것들을 굉장히 잘 만드는 그런 회사입니다. 이 쓰리디 프린터를 활용해서 이렇게 모터를 만들어내거든요. 자, 그렇다면 지금 삼성에서는 이런 경량화된 고구동력을 가진 그런 액추에이터가 상당히 필요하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데, 요거를요, 어, 누가 제일 잘하냐? 재영솔루텍이 제일 잘합니다. 네. 이 초경량 스마트폰에 들어가기 때문에 당연히 상당히 가벼워야 되죠. 그죠? 그리고 구동력도 높아야 됩니다. 하지만 이 구동력을 높이는 거는 물리적인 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 재영솔루텍이, 네, 이 베어링, 베어링을 활용한 그런 액추에이터 특허를 출원했죠. 요 관련된 내용이 나오고 나서부터 이런 아주 급등세가 나왔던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작년도 마찬가지고요. 일단 올해 이천이십육 년은요, 이 physical 에이아이의 원년입니다. 자, 그동안은 이 인공지능이 컴퓨터 속에만 있었다면 이제 이 physical 에이아이, 휴머노이드를 통해서 우리 실생활에 한 발짝 더 가깝게 다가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 이공이육 씨이에스에서 그런 내용들이 좀 더 구체적으로 그리고 좀 더 자세하게 나오게 되죠. 자, 지금요, 이 휴머노이드 시장은요, 네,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이 에이아이 플랫폼 쪽은 우리나라가 어, 예를 들면 뭐 소프트웨어 빅테크들 이겨내기가 좀 어렵죠. 그런데 이 핵심 부품, 이 액추에이터라던가 감속기라던가 이런 부분들은 우리나라가 가장 글로벌 핵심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이 액추에이터 관련해서 삼성전자와 긴밀한 협력을 가지고 있, 가, 어, 지내고 있는 이 재영솔루텍, 이 재영솔루텍이 더더욱더 부각을 받게 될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재영솔루텍과 함께 이 physical 에이아이, 특히나 이 로봇 관련 부품 기업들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그죠? 자, 제가요, 최근에 우리 구독자님들께 안내해드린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이 협진이라는 종목을 제가 이 구간에서부터 자, 충분한 조정을 보일 때까지 우리가 기다려야 된다. 그리고 조정을 보이는 기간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좀 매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에 이런 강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협진이 보시면요, 이 엔로보틱스 인수 관련해서 이런 강한 급등을 보였는데 요 뉴스가요, 네, 보시면은 십이월 일일 날 나온 뉴스거든요. 십이월 일일이 언제냐? 요날입니다. 요날. 뉴스가 나오고 나서 충분한 조정을 거친 다음에 급등을 보였죠. 그죠? 자, 그리고 또 최근 시장에서 가장 강한 급등세를 보인 종목 요 계양전기. 즉 계양전기도 제가 요때 요때 말씀드렸죠. 자, 요때 뭐가 있었나요? 공시가 있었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대트랜시스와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 로보틱스 모듈 계약을 맺었죠. 그죠? 자, 그게 바로 십이월 십칠일이었습니다. 자, 이 내용이 이런 호재가 먼저 나오고 나서 그러고 나서 이런 강한 급등을 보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남들보다 이런 내용들을 조금 더 빨리 그리고 좀 더 준비를 잘할 수 있다면 우리가 이런 강한 그런 급등을 얼마든지 우리도 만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최근에 제이의 계양전기를 네, 발굴을 했습니다. 자, 곧 있으면 요 종목도요, 아주 굉장히 큰 상승 호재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요 종목들의 또 공통점이 있습니다. 시가총액이요, 네, 몇백억 수준에 불과했었어요. 네, 그런 그런 종목들이 갑자기 이렇게 재료를 터뜨리면서 엄청난 급등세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요 종목 정말 지금 현재 가장 기대감이 있는 그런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 종목, 요 종목을 제가 오늘 영상에서 공개해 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특히나 요때 요 계양전기 놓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요 종목으로 좀 한번 올해 일월달 급등 수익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재영솔루텍 돌아와서 보시면 이 노태문 삼성전자 대표이사의 또 발언을 또 우리가 어, 놓치지 말아야 되는데요. 자, 지난해 삼성전자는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지분을 인수를 했죠. 그죠? 그리고 로봇 경쟁력 강화를 위한 기반기술, physical 에이아이, 에이아이 엔진까지 지금 개발 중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건 다양한 리소스에 대한 투자뿐만이 아니라 여러 관련 기업 투자 검토까지 진행 중이다 라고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아, 삼성전자가 음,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네, 이 재영솔루텍에 투자할 가능성도 있지 않느냐? 저는 지금 그렇게 보고 있어요. 뭐 물론 아직까지는 어떤 공식적인 내용들이 나온 건 아닙니다. 그런데 그만큼 지금 현재 이 재영솔루텍이 보유하고 있는 이 액추에이터 기술, 네, 음, 초경량 이 액추에이터 기술은요, 어, 삼성이 굉장히 탐낼 만하다. 그리고 다들 아시듯이 지금 재영솔루텍은요, 삼성의 단순 하청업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굉장히 긴밀하게 협력하고 있는 핵심 파트너사 중에 하나가 바로 재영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향후 삼성의 어떤 지분 투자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물론 아직까지는 가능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관련된 내용들 우리가 어, 계속해서 놓치지 말고 체크를 좀 해봐야 되고요. 자, 재영솔루텍 제가 뭐 이때서부터 계속해서 일 차 목표가 우리가 오천 원으로 지켜보자라고 말씀을 계속 드렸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정이 나올 때마다 제가 절대 이런 어, 잔파도에 휘둘리지 말아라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자, 어느덧 우리의 일 차 목표가 오천 원을 돌파를 했고요. 뭐 물론 종가 기준으로는 지금 현재 아직 사천구백사십오 원입니다만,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이 차 목표가 제가 말씀드렸죠. 네. 자, 팔천 원까지 지켜보자. 그만큼 지금 목표가 상향이 계속해서 이루어져야 된다. 그만큼 재영솔루텍의 상승 잠재력은 우리가 생각한 것 그 이상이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된 내용들 우리가 빠뜨리지 않고 공부를 하면서 지켜본다면요, 네, 팔천 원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리 함께, 네, 저랑 함께 하시면 돼요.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고요. 재영솔루텍 우리 주주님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내용들, 그리고 그 누구보다 그 어디보다 빠르게 좀, 어, 제가 소식들을 파악하실 수 있게 제가 계속해서 여-, 영상을 통해서 전달해 드리니까요. 네, 영상 계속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 그리고 제가 요거 말씀드릴게요. 자, 올 한 해 우리가 올 상반기 이 재영솔루텍 당연히 지속적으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재영솔루텍과 함께 올 일월 정말 좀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제이의 계양전기가 될 수 있는 그 종목, 네, 엄청난 호재를 앞두고 있는 요 종목을 제가 지금부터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급등주 종목을 먼저 공개해드리기 전에 어떤 기법을 통해서 이 종목을 포착했는지 말씀드리면요. 국내 증시에도 큰 돈을 번 유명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간여행티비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 시간여행 김민규, 이분은 스물여덟 살의 나이에 국내 주식 투자로만 육백이십억 이상을 벌었다고 알려져 있죠. 이분의 책 시간여행티비의 주식 투자 전략은 지금 주식 투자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으셨거나 경력은 어느 정도 됐지만 아직 투자로 종잣돈을 크게 불리지 못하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도 이분의 기법으로 계좌 역전을 할 수 있었고 지금도 제 가장 핵심 기법 중 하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얼마든지 계좌 역전이 가능합니다. 또 영상 후반에는 이 기법을 활용해서 종목 포착을 하는 방법도 공개해 드리니깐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무료 추천 급등주 말씀드리면요. 자, 이 기법 일단은요, 소형주만 매매합니다. 그래서 이번 무료 급등주 추천도 소형주입니다. 우리가 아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런 대형주는요, 네, 안정적일 수는 있어도 그만큼 상승률도 드라마틱하게 나오긴 어렵죠. 자, 주식을요, 시험 점수라고 생각을 하면요, 자, 구십 점이 구십구 점이 되는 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삼십 점이 오십 점이 되기는 상대적으로 더 쉽겠죠. 그래서 이 삼십 점짜리 종목을 찾아내는 게 이 기법의 핵심이고요. 삼성전자가 구십 점짜리 종목이라면 이번에 제가 추천해드릴 종목이 바로 삼십 점짜리입니다. 저는 이 삼십 점이, 어, 오십 점이 아닌 뭐 육십 점, 팔십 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외국의 전설적인 투자자들도 항상 이 부분을 강조했습니다. 다른 조건이 같다면 소형주 투자가 유리하다. 가장 높은 수익은 소형주에서 나온다. 이게 누가 한 말이냐면요, 네, 바로 피터 린치가 한 말이죠. 자, 그러면 이 수많은 소형주 중에서 어떤 종목을 골라야 하느냐? 결국 시총은 작지만요, 이익을 내고 있고, 그리고 시장에서 과거 화려한 급등을 보인 적이 있고 앞으로 시장에서 빵 터트릴 그런 스토리가 있냐 이거거든요. 자, 그럼 이 종목 재무를 먼저 보면요. 지금 재무는 현재 이렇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바로 이거, 네, 흑자 전환이죠. 최근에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다는 겁니다. 즉 이 얘기는 빵점이었다가 이번에 다시 십 점, 이십 점 그런 점수를 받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더 큰 수익이 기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요, 과거에 이렇게 네, 아주 강력한 상승을 보였던 그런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예전에 끼가 있었던 종목들이 강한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높은 거고요. 지금 현재 이 삼천 원대에 불과하던 종목이 네, 이만 원이 넘는 그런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그럼 지금 차트와 시장에 빵 터트릴 스토리, 이게 또 중요하죠. 자, 지금 차트를 보시면요, 확인할 수 있듯이 이 바닥 구간, 이 바닥 구간에서 지금 현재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네, 아주 강한 그런 추세 전환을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이 어떤 스토리가 있냐? 지금 트럼프 정부는 이 로봇 분야 행정명령을 추진하죠. 중국에게 이 로봇 산업의 주도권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이 정부 차원에서 막대한 자금 지원뿐만 아니라 이 정책적인 부분에서도 전폭적인 지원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원익홀딩스도 이 메타와의 협력 소식이 시장에 노출되고 한참 있다가 폭발적인 상승을 보였는데요. 이 종목도 지금 현재 이 재료가 나오고 나서 그렇게 큰 주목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 재료가 엄청나게 폭발적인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바로 이 테슬라 옵티머스의 가장 강력한 경쟁 상대죠. 네, 이 피규어 에이아이라는 이 로봇 회사와의 협력인 거죠. 자, 이렇게 시장에서 빵 하고 터트릴 재료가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럼요. 아까 제가 삼십 점에서 육십 점, 팔십 점까지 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이게 과연 몇 배까지 상승이 가능할까요? 과거에도 삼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 상승했던 끼를 보였기 때문에 이번에도 충분하다, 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 종목이 지금 아직 시장에 노출이 되었지만 최근 거래량을 보면요, 이렇게 네, 급격하게 늘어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지금 현재 이 바닥 구간에서 매집하는 세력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지금 우리가 세력한테 표 안 나게 매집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유튜브 영상에서는 말씀을 못 드리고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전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확인하시는 방법은요, 딱 클릭 세 번만 하시면 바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모바일로 보고 계시는 시청자님들은요, 전체 화면 말고 작은 화면으로 돌아가셔서요, 아래 보시면요, 설명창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설명창 바로 위에 나오는 이 파란색 글씨 링크가 보이시죠? 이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저한테 연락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문자 화면으로 넘어간 게 보이시죠? 여기에서 그냥 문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뭐 귀찮게 이런저런 글 쓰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간편하게 전송 버튼 하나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혹시 티비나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면요, 잠깐 영상 스톱하시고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칠구육 칠구이일 이 번호로 직접 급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바로 보내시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워낙에 좀 요청을 주시는 구독자님들이 많아서 일정 인원 이상에게 제가 보내드리게 되면 혹시라도 시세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언제 영상을 제가 내릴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제가 답장으로 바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대신 저희 구독자님들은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혹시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까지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지난 칠월에 추천드렸던 이 에이치제이중공업보다 더 큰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요. 네, 이번 종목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공개를 합니다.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평생 나만의 무기가 될 수 있는 검색식을 하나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이 검색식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급등 가능성이 있는 이 소형주를 네, 미리 포착하는 그런 검색식입니다. 저도 이 검색식으로 계좌 역전을 경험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검색식 이름도 계좌 역전 포착입니다. 이 검색식만 잘 이용하시면요, 아마 구독자님들도 계좌를 폭발적으로 빠르게 성장을 시킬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핵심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우리가 기준을 먼저 잡습니다. 네, 소형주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일단 이천억 이하, 네, 시가총액 이천억 이하 종목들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막 세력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어야 합니다. 우리가요, 아무리 어, 종목이 좋다고 해도요, 뭐 세월아 네월아 하고 계속 기다릴 수는 없기 때문에 바로 세력들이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바로 임박한 네, 그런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미리 찾아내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이 그동안 어떤 종목을 포착했는지 살펴보면요. 제가 이렇게 띄워놨는데요. 자, 지금 현재 이 구월 오일이죠. 네, 구월 오일 날 찾아낸 종목들이 이렇게 딱 두 종목이 있는데, 네, 지금 현재 씨피 시스템입니다. 이 씨피 시스템은 보시면요, 구월 오일은 요날, 네, 요날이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네, 구월 오일 날 이렇게 포착을 했습니다. 자, 이날 포착을 해서 네, 엄청난 좀 급등이 나왔죠. 그죠? 우리가 종가에 매수를 했다고 하면요, 약간 천팔백오십오 원이니까요. 뭐 고가 기준으로 따지면은 네, 팔십 퍼센트 넘는 그런 급등을 보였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조정을 받은 다음에 네, 바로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또 볼까요? 네, 알에프 머티리얼즈죠. 알에프 머티리얼즈도 이렇게 보시면 네, 팔월 이십구일 날 이렇게 포착을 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팔월 이십구일이 요날이거든요. 네, 요날 이렇게 보이시죠? 네, 팔월 이십구일 칠천칠십 원이 종가고요. 네, 아주 강한 그런 급등을 바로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케이에스피를 보시면요, 팔월 십구일 날 이렇게 검색이 됐어요. 검색이 됐는데, 자, 팔월 십구일이 요날이거든요. 요날 이제 이렇게 검색이 되는데, 에, 요렇게 저가를 깹니다. 바로 이봉, 이봉이 이제 기준봉이에요. 그런데 이봉의 저가를 요렇게 보시면은 요때 이탈을 하죠. 네, 이렇게 이탈을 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물론 그 이후에도 급등이 나오긴 나왔어요, 이 종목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또 아쉬워하시는 네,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네, 우리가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원칙, 네, 이런 원칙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 네. 이 원칙을 어기면요, 그때부터 매매가 꼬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칙을 꼭 지키실 수 있는 분들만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종목을 포착해서 네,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뭐 하나만 더 볼까요?
네, 요것도 이제 팔월 이십칠일이죠. 팔월 이십칠일은 칠일은 네, 디케이락을 잡아냈는데요. 팔월 이십칠일이 바로 요날이거든요. 요날 이렇게 네, 포착이 되고 나서 그리고 그 이후에 이런 강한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당연히 뭐 매일마다 이렇게 다 급등주를 포착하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또 갑자기 테마주가 우르르 급등할 때 있잖아요. 뭐 다 같이 동반 상승할 때, 그때는 또 많이 포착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노하우를 알려드리면요. 종목이 어, 한두 개 정도 포착이 될 때 그때 시장에 어떤 테마가 가장 부각을 받는지 그런 테마 관련된 뉴스를 한 번 정도 살펴보시고, 아, 이 테마가 앞으로 계속해서 시장에서 관심을 받겠구나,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럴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요, 훨씬 더 빠르게 수익률이 높아지실 겁니다. 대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원칙은 꼭 지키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을 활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께 제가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요. 어, 제가 이거를 일일이 다 방송에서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또 우리 구독자가 아닌 분들도 영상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굳이 구독자 아닌 분들한테까지 이걸 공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검색식에 포착되는 종목들을 제가 한 달 동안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매수를 하게 되면 수급이 꼬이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착순으로 신청해 주신 구독자님들께는 한 달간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요. 급등주 단타 매매에 관심 있는 투자자분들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이시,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칠구육 칠구이일 이 번호로요. 저한테 역전 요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전부 무료로 네, 제가 드리고 있지만요. 어, 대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네, 한 번씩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요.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세요. 뭐 예를 들면요. 주식 투자를 오래 하셨지만 수익이 잘 나지 않으시거나 최근에 별로 재미를 보지 못하고 계시거나 뭐 이런 분들이 아무래도 좀 필요하시겠죠. 자, 수익 잘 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좀 참아주시고요. 꼭 필요하신 분들만 요청 바랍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